지난주 동네 슈퍼에서 이상한 풍경을 봤습니다. 감기약 코너 앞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줄을 서 계시더라고요. 대여섯 분이 함께요. 계산대 아주머니가 한숨을 쉬며 하신 말씀이 요즘 감기약이 빵처럼 팔린다고요. 올해는 정말 다릅니다. 주변에서 감기 걸렸다는 소리가 작년보다 2배는 더 많이 들리고 무엇보다 이상한 건 회복 속도예요. 예전엔 며칠 푹 쉬면 나았는데 올해는 2주, 3주씩 끌고 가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더 걱정되는 건 이겁니다. 처음엔 그냥 콧물, 기침 정도였다가 갑자기 폐렴으로 악화되는 경우가 부쩍 늘었다는 겁니다. 뉴스에서도 나왔지만 60대 이상 폐렴 입원 환자가 작년보다 훨씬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몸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 두 가지만으로도 어떻게 이 겨울을 무사히 넘길 수 있는지 말이죠. 거창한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 주방 찬장에 이미 있을 생강과 계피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겨울은 분명 달라질 겁니다. 건강한 겨울을 나고 싶으신 분은 아래 댓글에 1번 혹은 건강이라고 적어주세요. 주문처럼 건강한 겨울을 나실 겁니다. 올겨울 독감의 흐름은 예년과 확실히 다릅니다. 아침까지만 해도 괜찮았던 분이 저녁 무렵 갑자기 숨이 차고 고열에 시달리는 사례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병원에 오시는 분들의 표정을 보면 다들 당황스러워 하세요. 왜 이렇게 빨리 나빠졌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분명 며칠 전까지만 해도 가벼운 감기 증상이었는데 어느새 몸 전체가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 말입니다. 이렇게 빠르게 악화되는 이유는 바이러스 자체가 강해진 것도 있지만 사실 더 큰 문제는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에 있습니다. 특히 60세를 넘어가면 몸의 회복 속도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폐와 심장의 예비 능력이 줄어들고 염증이 한번 시작되면 빠르게 퍼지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지거든요. 바이러스가 공격하는 것보다 우리 몸이 그 공격에 대응하지 못하는 것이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제가 최근 만난 정해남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73세이신 이분은 평소 건강하신 편이었어요. 가벼운 미열과 기침이 시작됐을 때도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집안일도 하시고 손주들 돌보는 일도 계속하셨죠. 그런데 사흘째 되던 날 갑자기 숨이 차기 시작했습니다. 계단을 오르는데 다리에 힘이 없고 앉아 있어도 숨이 가빠지더래요. 급히 병원으로 오셨을 때 이미 폐렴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산소 포화도가 떨어져 있었고 엑스레이에서도 양쪽 폐에 염증이 보였어요. 입원 치료를 받으며 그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 정도로 빨리 나빠질 줄은 정말 몰랐다고요. 감기쯤이야 쉬면 낫겠거니 했는데 그 사이 몸은 이미 한계를 넘어서고 있었던 겁니다. 다행히 그분은 빠른 치료로 회복하셨지만 만약 하루만 더 늦었다면 중환자실로 가셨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사례가 올겨울 들어 정말 많아졌습니다. 이제는 작은 증상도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열과 기침, 가래가 평소보다 빠르게 심해진다면 그냥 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조기에 진료를 받고 정확하게 체크하고 매일 몸 상태를 세심하게 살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열이 이틀 이상 계속되거나 숨이 조금이라도 차다 싶으면 지체 없이 병원을 찾으세요. 집에는 체온계를 꼭 구비해 두시고 가능하다면 산소 포화도 측정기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침과 저녁 하루 2번 정도 자신의 몸 상태를 간단하게라도 기록해 보세요. 오늘 컨디션이 어제보다 나아졌는지 나빠졌는지만 확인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왜 나만 감기에 오래 걸리는 것 같을까요? 분명 예전엔 사나흘이면 끝났는데 요즘은 한 번 걸리면 2주, 3주씩 기침이 떨어지지 않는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사실 이건 독감이나 감기 바이러스의 문제라기보다 우리 몸의 방어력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면역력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에요. 50세를 넘어가면서 매년 조금씩 줄어들고 그 변화가 어느 순간 한꺼번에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마치 천천히 달아가던 타이어가 어느 날 갑자기 펑크 나는 것처럼요. 그렇다면 면역력이 떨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면역세포 자체가 줄어들고 남아있는 세포들도 반응 속도가 느려집니다. 게다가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활동량이 줄어들고 만성 피로가 쌓이면 면역 시스템은 더 빠르게 지쳐갑니다. 문제는 이 변화가 너무 천천히 일어나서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몸이 약해진다는 겁니다. 박진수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7세이신 이분은 평생 건강하게 사셨어요. 젊었을 때는 감기에 걸려도 이틀만 푹 자면 거뜬히 일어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60대 중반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감기 한 번 앓으면 기침이 2주 이상 지속되고 몸이 회복되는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졌어요. 처음엔 그분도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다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그러다 작년 겨울 평소처럼 감기에 걸렸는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기침이 한 달 가까이 계속되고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오기 시작했어요. 병원에 오셨을 때는 이미 폐렴으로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입원 치료를 받으며 그분이 깨달은 것은 나이 탓이라는 말로 넘기면 안 되는 신호들이 분명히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감기가 길어지는 것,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는 것, 이 모든 게 면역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몸의 경고였던 거예요. 하지만 그 경고를 너무 늦게 알아챈 겁니다. 면역력은 약해지는 순간 바로 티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기에 관리를 시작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안정될 수 있습니다. 복잡한 방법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충분히 자고 소화가 잘 되도록 먹고 혈액순환을 돕는 것. 이런 기본부터 다시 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까요? 먼저 최근 1년간 자신이 감기에 몇 번이나 걸렸는지, 피로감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아침에 햇빛을 10분이라도 쬐고 저녁에는 실내에서 30분 정도 천천히 걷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이 때문이라는 말로 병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집에도 분명 생강과 계피는 있으실 겁니다. 찌개 끓일 때 비린내 잡으려고 또는 차 한 잔 우릴 때 향 내려고 쓰시는 정도겠죠. 하지만 이 두 재료가 겨울철 우리 몸을 지키는 강력한 도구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생강과 계피는 단순한 양념이 아닙니다. 생강은 우리 몸의 위와 폐를 따뜻하게 해주고 계피는 막혔던 혈관과 말초 순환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면역력은 떨어지고 감염은 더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 두 재료는 특히 겨울형 면역을 지키는 데 아주 적합합니다. 왜 따뜻함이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체온이 1도만 떨어져도 면역세포의 활동이 30% 가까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손발이 차고 아랫배가 냉하고 자주 추위를 느끼는 분들은 그만큼 감염에 취약한 상태라는 뜻입니다. 생강과 계피는 바로 이 체온을 지키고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유은영 선생님의 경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70세이신 이분은 평생 손발이 차서 고생하셨어요. 겨울만 되면 감기에 걸리고 감기가 나아도 기침이 한 달 이상 지속되곤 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했지만 몸은 계속 약해지는 느낌이었죠. 그러다 작년 겨울부터 생강과 계피를 꾸준히 차로 끓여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큰 기대 없이 시작하셨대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자 손발이 예전보다 덜 차가워지는 걸 느끼셨습니다.
두 달째 되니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았고 감기에 걸리는 횟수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올겨울에는 아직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으셨대요. 그분 말씀이 생강차가 약은 아니지만 몸의 기초 체력을 지켜주는 느낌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전엔 외출만 했다 오면 몸이 으슬으슬했는데 지금은 그런 일이 거의 없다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마셔야 효과가 있을까요? 중요한 건 단순히 끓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잘 우러나는 온도와 섞는 타이밍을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너무 뜨겁게 오래 끓이면 필요한 성분이 날아가 버리고 차갑게 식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생강 3조각에서 4조각 정도, 작은 계피 1조각, 물 2컵을 기준으로 준비하세요. 생강을 먼저 넣고 끓인 뒤 불을 끄고 계피는 마지막 5분 동안 우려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뜨겁지 않고 따뜻한 온도에서 천천히 마시세요. 특히 저녁 시간에 마시면 수면과 면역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생강을 진하게 오래 끓여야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너무 오래 끓이면 필요한 성분이 사라지고 오히려 속이 불편해지거나 피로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생강의 활성 성분은 고온에서 오래 끓이면 파괴됩니다. 특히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은 열에 민감해서 온도가 너무 높으면 효능이 줄어들거든요. 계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온도에서 처음부터 넣으면 향과 효능이 날아가 버립니다. 게다가 생강은 체질에 따라 주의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복일 때, 고열이 있을 때, 출혈 경향이 있을 때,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은 신중하게 드셔야 해요. 좋은 재료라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상철 씨의 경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5세이신 이분은 생강차가 몸에 좋다는 말을 듣고 열심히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효과를 빨리 보고 싶은 마음에 생강을 진하게 달여서 공복에 여러 잔씩 드셨어요. 처음 며칠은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좋았는데 일주일쯤 지나자 속이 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가끔 어지럽기까지 했대요. 그래도 몸에 좋은 거니까 참고 계속 드셨는데 결국 병원을 찾게 되셨습니다. 검사 결과 위염이 악화된 상태였어요. 좋은 의도로 시작한 건강관리가 오히려 몸을 상하게 한 겁니다. 제가 그분께 설명드린 건 이겁니다. 생강은 분명 좋은 재료지만 진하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많이 먹는다고 빨리 효과가 나는 것도 아니라고요. 오히려 연하게 꾸준히 마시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생강은 끓인 물을 약간 식힌 후 10분 정도 우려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계피는 불을 끄고 마지막 5분에 넣어주세요. 맛은 연해 보여도 효과는 더 안정적입니다. 처음에는 생강량을 적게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확인하고 괜찮으면 조금씩 늘려가세요. 하루에 한 잔에서 두 잔 정도면 충분합니다. 개인의 체력과 상태에 따라 조절하되 절대 과하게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공복보다는 식후에 저녁 시간에 마시는 것을 권합니다. 생강차를 마신 후 속이 불편하거나 어지럽다면 바로 중단하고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생강차만 마시면 모든 게 해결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정답은 아닙니다. 생강과 계피차가 몸속 기초 체온을 지켜준다 해도 수면이 부족하거나 운동이 전혀 없거나 차가운 음식을 자주 먹으면 면역력은 쉽게 떨어집니다. 게다가 독감이나 폐렴 구균 같은 바이러스의 직접적인 공격을 막기 위해서는 백신도 필요합니다. 왜 이 세 가지가 함께 가야 할까요? 생강차는 몸의 기초를 다지는 역할을 합니다. 백신은 특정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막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생활 습관은 이 두 가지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마치 집을 지을 때 기초 공사, 골조, 마감이 모두 필요한 것처럼요. 문영자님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6세이신 이분은 겨울만 되면 감기와 기관지염으로 고생하셨어요. 매년 겨울마다 두세 번씩 입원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병원비도 부담이었지만 무엇보다 가족들이 걱정하는 모습을 보는 게 힘드셨대요. 그러다 2년 전부터 생활 방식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먼저 독감 백신과 폐렴구균 백신을 꼬박꼬박 맞으셨어요. 저녁마다 생강과 계피차를 한 잔씩 마셨고 하루 20분 정도 실내에서 천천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하게 지킨 게 11시 이전 취침이었습니다. 처음 몇 주는 별 차이를 못 느끼셨대요. 그런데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기 시작하셨습니다. 겨울인데도 감기에 안 걸리는 거예요. 예전 같으면 벌써 병원에 갔을 시기인데 몸이 튼튼하게 버텨주더래요. 2년이 지난 지금 그분은 단 한 번도 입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하나만 했으면 안 됐을 것 같다고요. 백신도 맞고 차도 마시고 걷기도 하고 잠도 잘 자고. 이 모든 게 함께 맞물려야 비로소 몸이 단단해진다고 느끼셨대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매일 한 잔의 따뜻한 차, 20분 걷기, 규칙적인 취침. 이 세 가지가 쌓이면 겨울에 무너지지 않는 몸이 만들어집니다. 하루 이틀 하고 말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지만 석 달, 반년, 1년 계속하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이번 겨울 목표를 세워보세요. 백신 맞기, 생강차 꾸준히 마시기, 하루 20분에서 30분 걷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매일 자기 전에 오늘 내가 몸을 위해 한 행동 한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그 작은 확인이 내일도 계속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든다는 건 관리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오늘부터 몸을 따뜻하게 하고 잘 자고 규칙적으로 움직이고 여기에 생강과 계피차 한 잔을 더해보는 것. 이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병원에 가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여러분의 겨울이 더 이상 걱정의 계절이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보고 싶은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